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상주 시내에 어, 조명 전구사로 나왔습니다. 어, 상주시에는 어, 시내에도 어, 감이 유명하니까 도로에 전부 감나무들이 이렇게 많이 심어져 있네요. 어, 잎은 다 떨어지고 감은 엄청나게 많이 예쁘게 주렁주렁 달려 있습니다. 어, 감 한번 보세요. 감들이 많이 달려 있지요. 어, 여기는 또 어, 감나무들이 도로에 이렇게 많이 심어져 있네요. 나, 저는 상주에 와도 어, 처음 보는 일입니다. 다른 지역에는 뭐 어, 벚꽃나무랑 은행나무랑 이런 것들이 많이 심어져 있는데 상주시에는 어, 이렇게 감나무들이 이렇게 양쪽 도로에 다 심어져 있습니다. 한번 보세요. 가로수가 감나무이네요. 어, 등집에 구경하러 왔습니다. 조명도 사고 할 겸 지금 구경 중입니다. 조명 다 사고 집에 가는 중입니다. 코로나 때문에 어, 조명값도 많이 오르고 재료들이 엄청 올랐네요. 그리고 어, 뭐 수입이 안 돼서 들어오는 가정도 힘들고 이래서 가격이 어, 많이 오르는 것 같습니다.
조금이라도 어, 절약하려고 저렴하게 살려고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시간도 그렇고 어, 가게도 비워, 비워야 되고 참 엄청 어려움이 있네요. 그래도 직접 재료 사서 해보니까 그래도 한 사람 인건비는 빠지는 것 같습니다. 조명 사고 집에 가는 길에 드라이브 멋지게 하고 갑니다. 여러분들 어, 잘 보셨습니까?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 때도 뵙겠습니다.